이거는 그 집에서 먹는 맛이에요. 대기업의 맛이 아닙니다.
아, 대기업의 맛이 아니에요? 그건 나쁜 거잖아요. 대기업의 맛이 나와야 제일 좋은데. 자, 오늘 이제 음식을 해야 되는데 빵을 좀 직접 만들어 가지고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얼마 전에 그 터키 음식집도 갔다 오고 베트남도 갔다 왔는데 두 개를 좀 섞어 보기로 했어요. 케밥 요리 있잖아요, 이렇게 돌아가는 거. 그거를 만드는데 코코레치라고 하는 그 케밥 요리가 있어요. 코코레치. 곱창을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구운 거더라고요. 곱창 케밥이랑 베트남 가가지고 먹었던 거 중에 쌀바게트 있잖아요, 반미. 그거를 만들어가지고 뭐 유튜브 찍는 김에 가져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맛이 없으면 안 할 수도 있어요. 맛이 없으면 저만 먹고 <laughs> 피자를 사던가 해야겠다. 빵을 만들어야 되는데 빵 하면 안 되는데 빌어먹을 빵이 너무 오래 걸려요. 하지만 반미 바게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다. 일단은 처음부터 좀 골치 아픈 게 온수가 필요한데 사십일 도짜리 온수가 필요합니다. 귀찮군요 이거. 사람 체온이 삼십육 도니까 나한테 뜨거우면 사십일 도 정도 되지 않을까? 여기에다가 끓는 물을 좀 섞어가지고 삼백십 밀리그램에다가 인스턴트 이스트 작은 술 세 개 넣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지금 이제 죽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생명체예요. 이스트. 밥을 먹이면은 살아납니다. 밥이 뭐냐면 설탕이겠죠. 그리고 살아나가지고 이제 설탕을 먹으니까 음식을 소화시키고 방구를 끼죠. 갑자기 두리안 생각이 나는데, 네, 이스트가 이제 설탕 먹고 방귀를 낀 게 여러분 그 이스트 가스입니다. 그걸로 빵을 부풀리는 거예요. 보통 이제 바게트는 밀가루로 만드는데 베트남이 또 쌀을 많이 만드는 지역이잖아요. 요걸 이제 밀가루 말고 쌀가루로 만들어야지 해가지고 나온 게 이제 쌀 바게트입니다. 반미빵이라고 부르는 그 녀석이고. 근데 사실 지금 간식으로 먹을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다. 왜냐하면 승우 아빠는 제 빵을 팔십 퍼센트 확률로 실패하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가 걸릴지 안 걸릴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한 덩어리가 될 때까지 저속으로 돌려줍니다. 이 빵은 이스트들이 이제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기다려줘야 됩니다. 기다리는 게 너무 지루하니까 그냥 사 단으로 옮길게요. 네. 자, 이렇게 사 단에서 십 분 동안 반죽하도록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기계가 아니면은 제가 직접 이걸 십 분을 해야 된다는 얘기란 말이에요. 너무 손이 많이 갈 수 있죠. 이렇게 놔두면은 잘 지시지도 않고 급여를 올려달라는 얘기도 안 하고. 반죽이 지금 굉장히 따뜻해졌어요. 사람도 이렇게 계속 굴리면 열 받잖아요. 반죽도 똑같이 지금 열이 좀 받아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눈 상태로 랩 싸가지고 따뜻한 데에다가 좀 보관을 할게요. 지금 겨울이라 가지고 추워하고 얘네가 좀 담소를 나누면서 가스를 많이 생성할 수 있게 좀 따뜻한 데다 두도록 하겠습니다. 한우 곱창, 한우 대창 준비했습니다. 맛있겠죠? 이 생상태로 케밥을 하면은 구워지는 도중에 기름도 너무 많이 나오고 모양이 다 흐트러지고 질겨지고 그렇기 때문에 한번 데칠 거예요. 한번 데쳐주는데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연육작용이 좀 있는 우리의 파인애플 선생님을 가져오셔가지고 파인애플 선생님과 함께 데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인애플 안에 있는 성분 중에 이제 브로멜린이라고 있어요. 브로멜린, 브로맨스 아니고 브로멜린인데 얘가 이제 그 단백질을 사정없이 다 조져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완전 정석 손질법은 이렇게 여기를 깎아낸 다음에 요거를 다 파내야 되거든요. 근데 중요하지 않다. 왜냐, 오늘은 이제 파인애플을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안에 있는 효소만 쓰면 되는 거기 때문에 대충 썰어 가지고 물에다 끓일 것이다. 자, 파인애플을 물에다가 넣어가지고 파인애플 뜨신 물을 만든 다음에 여기다가 곱창을 데쳐주도록 할게요. 이러면 이제 파인애플의 효소가 물에 들어가 가지고 이 효소들이 곱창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는 것이죠. 자, 지금 아름답게 잘 삶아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보시다시피 기름이 많이 둥둥 뜨잖아요. 이것들을 다 제거해주고 그 다음에 구워야 완성된 게 기름이 뚝뚝 질질 흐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기름을 빼주는 과정이라 가지고 데쳐주고 있는 거고요. 아까랑은 달리 이 지방 부분이 좀 일어났고 이랬는데 요거를 가지고 물에다가 헹궈 가지고 양념을 해가지고 마리네이드를 잠시 해두고요. 그 사이에 빵 반죽을 이 차 펀칭을 시키고 마리네이드가 된 녀석들을 다시 기계에다가 넣어가지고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반죽이 지금 거의 다 준비됐을 거예요. 일 차 준비된 거를 꺼내 가지고 얘부터 다음 작업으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사 단에서 십 분을 더 돌려주고 한 시간을 또 발효시켜야 돼요. 한 시간이 지나면 분할을 해가지고 또 사십오 분을 발효시켜야 돼요. 빵을 만드는데 지금 두 시간 사십 분을 쓰고 있어요. 두 시간 사십 분이면 내가 성심당에 다녀올 수 있겠다. 좀 전에 만들어 놓은 곱창 마리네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라 오일입니다. 마라 오일. 그 다음에 고춧가루, 고춧가루 아니고 고춧가루예요. 그 다음에 큐민가루, 큐민가루. 두 개가 색깔이 비슷한데 향은 또 굉장히 다르거든요. 근데 섞으면은 이런 맛이 납니다. 양꼬치 시즈닝이라고 하는 녀석 안에 고춧가루, 큐민가루 여기도 들어가 있는데 고춧가루, 볶음 참깨, 엠에스지 이런 거 들어가 있습니다. 와, 이거 마라 향 엄청 올라온다. 갑자기 입에 침 고이는데. 자, 사실 조금 더 하고 싶은데 지금 이걸 만져보니 엄청 뜨거워요. 엄청 뜨거워가지고 얘가 지금 죽을 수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잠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기계가 지금 사십오 도예요. 사십오 도. 사람이 사십오 도면 죽었죠 벌써. 이거 위험하기 때문에. 아예 수제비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시간 발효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빵이 다 준비됐으니까 발효가 되는 사이에 파인애플 곱창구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 반대인 것 같은데.
뾰족이 위가 아니야?
뾰족이 위에.
그죠?
어, 이거 맞아, 맞아.
맞지?
어, 맞아요. 왜 누가 아니래?
여러분, 이렇게 훈수를 모르는 사람들이 이렇게 조져요. <laughs> 일단은 그 옆에 지금 부족한 부분을 곱창으로 마저 채워야 됩니다. 자, 어떻게든 이렇게 쑤셔 넣어가지고 타이트하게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약간 끈이라고 생각을 하고, 터키에 실존하는 음식 코코레치입니다. 코코레치. 물론 이제 이런 모양으로 되진 않겠고 좀 더 이제 전문 조리사가 만들겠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빵 발효를 지금 사십오 분을 더 시켜야 되고 저것도 한 이삼십 분 구워야 되기 때문에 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뭘 할 거냐, 저의 허기진 배를 채우기 위해 가지고 소소하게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씨, 연기가 개 많이 나오고 있고요, 여러분. 불이 개 많이 나고 있고요, 여러분. 기름이 이렇게 떨어지면은 올라옵니다. 그래서 제가 파인애플을 가져온 거고요. 가는 길마다 불이 나네요. 가는 길마다, 곱창 가시는 길마다, 가시는 길마다 이렇게 불을 이렇게 끌고 다니네요. 야, 이건 씨지 처리해 주세요. 이 곱창은 캠핑장에서 착화제 필요하시면은 이 곱창 가지고 가가지고 하시면 불이 금방 붙고요. 이건 뭐야 이건? 의외로 탄 맛이 안 날 수도 있잖아, 그죠? 자, 곱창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곱창이 완성됐습니다. 이 곱창 굉장히 맛있어요. 굉장히 맛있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감독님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 먹는 시즈닝인데 되게 맛있네요. 잘 어울리네요.
그죠? 이 양꼬치 시즈닝은 무적이다.
그럴 줄 알고 두 봉을 사놨어. 걱정하지 마.
아니, 탄 게 아니라
마이야르 마이야르.
그럴 줄 알고 불판을 하나 더 준비해놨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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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럴 줄이 아니라 세팅한 것 같은데 왠지 <laughs> 왠지 이게 전, 전체가 다 세팅된 것 같은데 이거? 순식간에 빵이 구워지네요. 그릴 flavor라고 합니다, 미국에선 이거를. 빵을 잘 구워서 토핑을 좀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요네즈, 마요네즈 연유 살짝 발라주시면 또 맛있습니다. 그 딸기잼 들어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땅콩 버터 소스, 땅콩 버터 소스. 얘는 뭐죠? 자, 민트 소스 같은 거고요. 요거는 그 베트남에서 쓰고 있는 칠리 소스입니다. 친수 칠리 소스. 계란 소보로, 크리스피 양파, 그 다음에 치즈, 석파, caperberry. 반미 샌드위치 되게 많이 들어가는 이 무생채랑 당근 생채. 요거는 이제 피클입니다. 저희 매장에서 쓰는 건데 그냥 재고가 있길래 가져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맛있게 잘 나왔네요. 이건 썰어가지고 빵 안에 넣어 먹으면 싫어할 수가 없겠는걸? 자, 사십 분 정도 발효가 됐는데요. 빅 바게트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한 번 더 발효한 다음에 구워보도록 할게요. 한 칠 분 정도만 발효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발효 시간이 더 긴데 온도를 따뜻하게 높여놓은 데에다가 지금 약간 급속 발효 시키는 거라 가지고 빵이 평소보다 맛이 없어요. 고기는 너무 맛있는데 턱이 너무 아픈데? 토핑을 좀 적절하게 조절하면 맛있을 것 같아요. 멜론 소스 이거 빼야 되고요. 지금 이게 무생채가 되게 상큼한 느낌이 세가지고 아까 caperberry를 막 이만큼 한 주먹을 넣었단 말이에요. 전반적으로 너무 셔졌어. 생채 양도 좀 줄이고 의외로 이 계란은 좀 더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맛있, 아 진짜 맛있다. 이거는 그 집에서 먹는 맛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죠?
대기업의 맛이 아닙니다.
아, 대기업의 맛이 아니에요? 그건 나쁜 거잖아요. 대기업의 맛이 나와야 제일 좋은데. 자, 바게트 올려놓고 오겠습니다.
얘를 분해해 보도록 합시다. 케밥에 나온 고기도 처음에는 덩어리 고기를 이렇게 집어넣지만 나중에 칼로 이렇게 다 부셔가지고 마치 다진 고기처럼 해가지고 나온 걸 샌드위치로 먹는 거잖아요. 코코레치도 곱창이나 대창 같은 거를 한번 이제 오븐에다가 쫙 구운 다음에 요걸 잘게 칼로 조져가지고 요걸 샌드위치에다가 듬뿍 넣어가지고 안에 들어있는 곱이나 이런 것들과 함께 먹는 샌드위치다. 엉망진창 난도질 고기를 빵 사이에 넣어 먹는 조진 샌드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창 다 익은 거 맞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더 익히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 숯이 아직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굽도록 하겠습니다. 곱창은 다 구워졌는데 대창이 확실히 크군요. 누가 봐도 곱창은 지금 맛있게 구워졌거든요. 음, 술을 부른다, 술을. 자, 여러분 뒤에서 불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 씨지입니다, 씨지. 현장 열기를 전해드리기 위해 가지고 하는 거니까 크게 이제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 대창은 그냥 기름 덩어리구나. 솔직히 양심적으로 이거 기름 한번 뺍시다. 기름 한번 살짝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아, 기름이. 이거 봐, 이거 바닥에 지금 기름 굳은 거 봐. 이거, 이거 맛은 있는 건 알겠는데 먹으면 아저씨들 다 실려가, 응급실에. 봐봐, 이거 봐. 이거를 그냥 먹는 거였잖아, 이 기름을. 이거는 아니 무슨 햇반을 돌려요.
어, 햇반 햇반 돌려야 돼.
뜨거울 때 자르면 그 속이 이렇게 돼요. 이게 다 식은 상태에서 해야지 약간 좀 뽀송하게 나오거든요. 잠시 김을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이 있는 상태에서 채소 재료들, 마요네즈 이런 거 넣으면 또 이제 질척해지니까 살짝 좀 한 김 날려가지고 수분 좀 빼주고. 뭐 괜찮은데 한번 먹을만 하다 이런 얘기 나오면 딱 좋다. 한 번만 먹을만 해요. 너무 맛있는데 다음에 또 먹고 싶다 그럼 곤란. 너무 맛있다 진짜 다음에 또 먹고 싶다고 한 게 그 골뱅이거든. 통골뱅이 냉파스타. 단군님이 하도 다음에 제가 갈 때까지 꼭 이제 메뉴 또 보, 보존해달라 그래가지고 저희가 메뉴에서 못 뺐어요. 이번에 뺐어야 됐는데 언제까지 팔아야 되는 거예요? 단군형 빨리 오세요. 네, 여러분 터키의 명물 코코레치입니다. 코코레치. 다칠 것 같지가 않은데 괜찮아요. 다 드실 수 있어요. 여기다가 튀긴 양파, 그 다음에 치즈, 마지막으로 매콤한 소스.
여기다. 네, 좀, 좀.
좋아. 자, 됐습니다. 어, 간식으로 먹을 샌드위치까지 해가지고 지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송도로 가가지고 아저씨들 만나서 잘라가지고 한번 먹여드리고 이 안에 들어있는 거를 다 맞힌 분께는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은 무려 십일월 이십구일 날 출시된 <laughs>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삼십 일 이용권으로. <clears throat>
나 김밥 같지 않아? 김밥 천국에서.
이게 근데 나오네?
나도 약간 그런 건 줄 알았어. 와, 미쳤다.
와, 뭐야 이거?
근데 저기 안에 곱창이 들어가 있다고?
곱창이
들어가 있대요. 계란도 있네.
어, 냄새는 <laughs> 대박이야.
아, 나 나도 나도.
어우씨. 뭐가 들어가 있는지는 제 승우아빠 채널 가시면.
와, 안 부서지네? 아, 이거 빵도 직접 구우신 거예요?
빵 직접 구웠죠?
와, 미쳤다. 직접 구웠다고?
와.
네, 맛있게 드십시오.
아, 잘 먹겠습니다.
음, 이국적이다 확실히.
곱창 맞아요 이거? 고기 같은데 그냥?
어. 곱창하고 대창.
근데 원래 있는 음식이에요? 아니면 개발한 거야?
있어, 있어. 원래 있는 음식.
음,
터키.
음.
음, 진짜 맛있네.
뜨거울 때 먹으면 더 맛있을 거야.
네, 뜨거울 때 먹으면.
재료 안 아꼈네요?
재료요?
꽉꽉 넣었는데?
아, 꽉 채웠죠, 이거.
어.
아끼면 안, 아끼면 큰일 나요.
아니 근데 곱창이 돼지 내장에 당면이랑 말 이거 넣는 거잖아요.
네. 네.
그건 순대.
그건 순대고.
순대지.
순대. 이거는 소, 소곱창, 소곱창.
안성탕면 스프 맛이 나는데 안성탕면 스프 넣었어요?
그러니까 약간 그 후추맛, 후추맛, 후추맛 올라오는 거, 그지?
이야!
음.
둘 다 맥주?
아니 근데
바게트, 일반 바게트도 아니야.
오!
어? 뭐야, 무슨 바게트?
쌀바게트.
아, 쌀 밀이 아니라?
반, 반미, 반미. 어.
어, 나 벌써 배부른데 이제 짜장면 못 먹겠네.
아, 그만?
어?
그냥 엄청 배불러 지금.
오히려 좋아.
나도 이거 하나 먹었는데 좀 배가
아, 너 엄청 배불러.
이게 진짜 이게 크긴 크긴 커.
차네.
이거 하나가 이만큼이.
이게 되게 포만감 있다.
싸가면 되니까.